네, 안녕하십니까. 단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학생 여러분들, 저는 정치외교학과 학생회장 정치외교학과 이사학번 이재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수강신청 어떻게 잘 할 수 있는가, 올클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수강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포털 시스템에 들어가야 합니다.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학사 서비스 누르시게 되면 웹정보가 있습니다. 웹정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위에 학사정보라는 글귀가 있습니다. 학사정보를 누르신 다음 수업관리에서 수강신청, 수강계획 도우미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들어야 할 과목들을 장바구니에 담을 수 있는 시스템을 킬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수강신청을 할 준비가 되시는 건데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면 여러분들이 우선 전공을 들으셔야겠죠. 정치외교학과 일 학년 일 학기 때 들어야 할 과목은 두 개입니다. 한국과 국제환경, 그리고 정치학개론이죠. 이 두 과목은 수강신청 계획 도우미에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과목을 듣지 못하게 되면 졸업을 못하기 때문에 이 과목은 일 학년 일 학기 때 반드시 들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이 과목만 듣는 게 아니죠. 다양한 전공뿐만 아니라 교양 과목들도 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옆에 있는 교양 검색을 누르시게 되면 다양한 교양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대학 글쓰기를 여러분들이 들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검색하는 창에 눌러주시게 되면 다양한 교수님들이 나옵니다. 많은 교수님들이 뜨게 되는데요. 에타의 리뷰라던가 별점, 그리고 어떤 정보들을 보시고 난 후에 아, 난 이 교수님이 내 성적에 혹은 내 성격에 잘 맞을 것 같다 라는 교수님들을 파악해 주신 다음에 앞서 전공을 추가한 것처럼 똑같이 추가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하실 때 수강계획 현황에 맨 밑에 마지막으로 추가하신 대학 글쓰기가 밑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 경쟁력이 센 과목들은 이렇게 수강계획 현황에서 제일 상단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클릭하기가 상당히 쉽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 정치외교학과 학문기초들은 경쟁력이 좀 낮거나 어, 강제 입력이 가능한 과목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교양에서 경쟁력이 셀 것 같다 하는 과목들을 제일 위에 두시는 것을 팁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월 이십육일에 있는 첫 번째 대학교 수강 신청이 반드시 올클로 끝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치외교학과 학생회장 정치외교학과 이사학번 이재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올클 반드시 성공하실 겁니다. 파이팅!